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왕릉. 그런데 이천 년 넘도록 아직 단 한 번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시안의 진시황릉. 규모는 오십육 킬로미터 제곱미터 강남구 절반 크기입니다. 하지만 정작 본관은 아직도 미발굴 상태죠. 당시 무덤을 만든 인부들까지 매장해버렸고 수많은 병사와 군마의 인형인 병마용이 죽어서도 황제를 호위했다. 첫째, 수은 문제입니다. 고대 기록 사기에는 무덤 안에 수은으로 된 강과 바다를 만들었다고 적혀 있는데 현대 지표조사에서 실제로 지하에서 비정상적 수은 농도가 검출되었습니다. 둘째, 보존 기술 문제입니다. 병마용이 처음 발굴됐을 때 원래 입혀져 있던 화려한 채색은 공기와 닿자마자 빠르게 벗겨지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즉, 무덤 내부를 열면 그 안에 채색 목재 유기물은 순식간에 손상될 위험이 매우 큽니다. 셋째, 무덤 내부에는 인공배수로 방수 구조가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하수가 유입되지 않도록 설계된 고급 토목 기술이 실제로 발견됐죠. 넷째, 병마용 외에도 주변에 실물 크기 청동 병거무기일의 공간 등 다양한 독립구역들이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진시황릉은 단일 무덤이 아니라 거대한 복합도시 같은 구조로 보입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는 보존 기술이 완전해질 때까지 본관 발굴을 유예하고 있습니다. 과학과 고대 기록이 맞물리고 있는 곳, 아직 열리지 않은 무덤 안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